군산 특화거리입니다. 거리에는 사람들이 없고요. 식당 안에는 그래도 사람들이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두 번째 오는 거지만은 느끼는 건데 거리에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자, 저는 짬뽕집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리 탁송일을 하고 있는 불타는 진이라고 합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지금 남기게 되는데 짬뽕은 지금 2탄입니다. 첫 번째 대전에서 짬뽕에 대한 이제 먹방을 제가 찍었었고, 두 번째로 참 오랜만에 지금 영상을 켜게 된 건데 두 번째로 군산입니다. 군산이에요. 정말 와보고 싶었었던, 몇 개월 전에 여기 와가지고 짬뽕을 먹어봤는데 정말 잊을 수 없어가지고 또 찾아왔습니다. 자, 그때는 제가 영상을 좀 본격적으로 찍지 않았었던 때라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어요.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서론은 필요 없겠죠. 들어가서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쫓겨났습니다. <laughs> 대청소를 한다고 저녁 장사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짬뽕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험난하네, 짬뽕 먹기도. 제가 그 검색을 지금 해보니까 그 맛있는 녀석들 그리고 놈놈놈 거기에서 나왔었던 촬영지 빈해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은 지금 영업은 하는데 한번 안에 사정을 한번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맞나요? 안녕하세요. 그 영업하는 거죠? 아, 네네. 여기 앉으면 되나요? 홀에? 네. 아, 여기가 거기구나. 촬영지. 아, 여기가 거기구나. 촬영지. 자, 한번 여기 앉으면 돼요? 오, 여기 테이블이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 자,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비주얼은 그냥 거의 역대급이죠, 이거는 진짜로. 안에 내용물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게, 이거는 국물 우러나는 용이고 뭐 못 먹어요, 이거는. 요 몸통만 빨아 먹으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새우 알차죠 지금. 그리고 딴 새우.
그리고 뭐 오징어도 있고, 그 다음에 안에 뭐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어떨지. 일단은 국물을 맛보기 전에 면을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면발이 대충대충 삶으면은 약간 딱딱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엄청 쫄깃합니다, 진짜로. 보통 이제 제 입맛에는 그 국물을 딱 먹었을 때 좀 맛있다라고 느끼는 그런 국물은 그 사골 국물 있잖아요. 그 돼지 육수 그 이제 끓인 그런 국물이었는데, 요거는 그냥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새우 그리고 게 요 부분에서 해물 맛이 좀 우러나오는, 네, 그냥 뭐 짬뽕 맛입니다. 저는 기관지가 안 좋아가지고 이 면발을 한 번에 이렇게 못 먹어요. 내용물부터 하나씩 제거를 해 나가겠습니다. 요건 아까 어떻게 몸통만. 얘는 비주얼상 조금 냅두고, 오동통통하네 이제. 지금 방에는 사람들이 있지만은 저 홀에는 저 혼자 전세를 내고 지금 먹고 있습니다.
제가 짬뽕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첫 번째가 푸짐한 해물, 두 번째가 얼큰한 국물, 이 두 가지. 그리고 여기는 무엇보다 가격이 너무 착해요. 8,000원, 8,000원. 근데 비싼 데는 10,000원, 11,000원 한 데도 있거든요. 새우를 먹겠습니다. 저는 대가리는 빼고 여기 있는 거는 다 먹겠습니다. 오징어 3마리.
아까 제가 얘기했었던 국물 맛은 그 해물이 좀 진하게 좀 들어간 일반 짬뽕의 맛에다가 이제 뭐 해물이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두 번째는 해물이 군산만큼 이렇게 풍부한 데를 찾기가 힘들어요. 정말로. 면발도 적당히 딱 있고, 한 그릇 먹으면 제가 공복인데도 되게 지금 배가 부르게 먹었거든요. 다른 데 얼토당토 안 하는 데를 가면은 배가 차다가도 맙니다. 그리고 면발이 쫄깃쫄깃한 거, 요 세 가지. 자, 한 가지 <laughs> 덧붙여서 밖에 나와서 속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물이 되게 평범했었던, 제가 군산 맨 처음에 왔을 때 장미여관에 갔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제가 짬뽕 시켰는데 차돌 짬뽕을 시켰어요. 근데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었던 약간 그 사골 육수 막 그런 느낌의 국물 있잖아요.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여기는 그냥 일반 짬뽕에 해물 맛이 살짝 입혀지는 그런 맛이었어요. 그리고 뭔지 몰라도 그 차돌 때문인가, 원래 차돌 넣으면은 약간 해물 맛이 좀 분산되면서 좀 느끼함이 있었는데 그때 너무 맛있게 먹었거든요. 제가 다음에 장미여관에서 차돌 짬뽕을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궁금하네 다시. 아, 근데 내용물은 최고예요, 군산이 진짜로. 감사합니다. 자, 아쉽게도 매장에서 판매를 하는 거라 안에서 먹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아, 여기만의 뭐 어떤 뭐 수칙이겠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일반 호떡이랑 다르게 생겼습니다. 지금 기름기가 하나도 없고 겉에 약간 그 공갈빵 그런 약간 느낌. 냄새도 그 공갈빵 갓 저기 했을 때 그런 느낌입니다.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요 포터 있죠, 포터. 근처에 저기 없어가지고 잠깐 여기 세워놓고 두 개 샀거든요. 네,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여줬었던 약간 기름기 없던 먼저 그 빵이에요. 호떡. 바사삭하진 않고, 네, 이 호떡이 일반 시중에 파는 거랑 좀 다르긴 한데 제가 봤을 때 공갈빵 맛이랑 똑같아요. 요 안에 그 꿀도 그 맛이 나는 것 같고, 엿 있죠, 엿. 그 엿을, 물엿을 좀 이제 넣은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이거 되게 명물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명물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꿀 떨어지네 진짜. 꿀이 막 떨어져요. 뭐 어때? 어때? 어렸을 때부터 흙에 떨어진 거 주워 먹고 그랬는데 뭐 어때? 하나 더 했어요. 이거는 꿀이 이미 터졌습니다. 그래서 다 먹고 나서 꿀을 요렇게 마실 거예요. 꿀이 다 빠지니까 맛이 없네. 꿀이 터졌어 이게. 꿀을 찍어서 먹었어요. 봐봐요. 이렇게. 여기 지나다니는 사람 없는데 아마 블랙박스에 녹화된 거 보면 그냥 깜짝 놀랄 거예요. 뭐 하는 짓이야. 자, 아까 한 말 취소하겠습니다. 명물이라고 불릴만 해요. 왜냐면은 꿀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엿 그런 느낌이에요. 가격은 1,200원. 이상으로 불타는진 먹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건너려면 이렇게 기다려야지. 여기 빨간불이잖아. 빨간불. 불 안 보여? 빨간불이야, 빨간불. 알아들었으면 앉아봐. 앉아. 앉아. 어이구, 잘 왔네, 아주 그냥. 가자. 파란불, 파란불 바뀌었잖아, 파란불. 가자. 옳지. 파란불 때 건너는 거야, 알겠지? 건너가, 건너가. 그럼 건너가. 됐어. 이제 안전하게 잘 데려다 줬으니까 알아서 해. 따라오지 말고. 따라오지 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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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허, 따라오지 말라니까. 나 찾고 있네 지금. 앉아, 앉아, 앉아봐, 앉아, 앉아. 따라오지 마. 어허, 참나.